자, 다음 주제는 슬세 35페이지 나와 있는 과적, 과세 전 적부심사 청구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국기법의 마지막 주제가 되겠고요. 과적에 대한 주제는 이제 나름대로 이제 판례들 조금씩 조금씩 나와서 판례도 된 기출 문제들이 좀 나왔던 편이죠, 그죠? 내용이 기본 내용 정리하시고 판례 나왔던 내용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용은 일단 과세 전에 적부심사 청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부과처분하기 전에 사전적으로 권리구제를 한번 시켜주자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이 적부심사 청구 통해서 제대로 바로 잡아지면 참 좋잖아요, 그죠? 부과처분까지 가기 전에 부과처분 해버리면 그 다음 불복 절차 등을 취하는 복잡한 절차로 가기 때문에 그 전에 먼저 사전에 의견 조율 한번 해봐라 라고 하는 제도가 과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과적은 일단 과세 전 적부심사 청구를 할 수 있는 대상자는 이제 조사 등을 마치고 결과 통지를 받은 자, 그 다음에 과세 예고 통지를 받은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중에 과세 예고 통지를 해야 되는 경우다라고 하는 것도 몇 가지 잡아놓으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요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세 전 적부심사 청구에 대해서 대상이 제외하는 거 있죠. 제외는 무조건 외워놓자. 요게 안에 사례가 나와서 이제 판례도 문제가 출제가 됐으니까 이거 앞자 따시면 납수범 삼상제라고 해놨네요. 자, 과세 처분하기 전에 자 보세요. 그림이 좀 있습니다. 그림 활용해 볼까요? 자, 과세관청에서 세금 조사 끝난 다음에 결과 통지, 그 다음에 예고 통지, 과세 통지. 자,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 요거에 대해서 이제 부과 처분이 곧 이어질 텐데 그 부과 처분하기 전에, 부과하기 전에 과적에 대한 청구가 먼저 들어갈 수 있다. 과적의 기회를 줍니다. 30일 내 하는 거죠? 30일 내. 그럼 30일 내 다시 결정하는 겁니다. 이때 이 배제 사유라고 하는 거야. 과적을 넣지 못한다는 배제 사유가 되겠죠? 앞자 따랐네요. 납수범 삼상제. 자, 요게 뭐다라고 이제 보실 거고 그림 한번 더 볼게요. 자, 과적에 대해서 배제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30일 내 결정한 종류는 심사 거부나 불채택, 채택. 자, 채택은 전부 채택, 일부 채택, 재조사 결정. 여기도 나오네. 결정이 나올 수 있고요. 이때 불채택이 들어가면 불복할 수 있나요? 불복 못합니다. 저 불복 못합니다. 이거는 위법부당한 처분을 받아야 불복할 수 있는데 처분이 지금 없어요. 부과처분이 이때 있잖아. 부과처분이. 처분 전에 있는 어떤 의견 조율이기 때문에 이건 불복할 수 없습니다. 억울해요 라고 할 수 없어요. 뭐가 억울해요? 부과처분된 게 없는데 아직까지. 그래서 불복 대상이 아닌 거고요. 그 다음에 의견 조율이기 때문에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 적용이 안 됩니다. 이런 것들 판례 태우드리니까 판례 내용이니까 잡아놓으시면 되고, 과적에 들어가면 이때 부과가 유보되는 거니까 원래 우리 불복 관련해서 내용을 보실 때 집행 부정지다. 이때 불복 청구가 들어가더라도 고지, 독촉 등의 절차는 진행이 된다. 부정지. 다만 이제 압류나 이런 것들은 가능해도 공매는 제한이 있다. 알아서 정지시키는 경우도 있었고 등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 건데 이 과적이 있으면 이때 부과가 유보가 된다. 부과 처분하면 안 됩니다. 아직까지 결정이 떨어져야 부과가 되는 겁니다. 부과를 유보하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 해서 약간 비교를 해놨고요.
그럼 이때 이제 이때 배제 사유, 납세범 삼상제라고 하는 거를 좀 보시면 되겠죠. 납부 기한 전 징수 사유가 있다. 그다음 수시부과 사유가 있다. 등등. 이거는 배제. 급박하니까. 급박하니까. 그다음에 수시부과 사유가 있다고? 그러면 이때는 수시때때로 부과하는 것도 당연히 조세 포탈 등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건 갈 길이 다르다. 조세범 처벌법 위반 등으로 범, 고발, 통고 처분한다. 이거는 형사소송 가는 거야. 행정소송 가는 것이 아니라. 그죠? 그래서 이때 길이 다르다. 그 다음에 이것도 제척기간 만료가 3개월 이하네. 아, 이것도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 이때도 한가롭게 과적의 기회를 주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3개월 이하. 그 다음에 상호합의 절차. 이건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상호합의가 떨어져 버리면 달라지는 건데 백날 뭐 과적 넣어가지고 조율해봤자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재조사 결정에 따른 조사하는 경우. 이때는 이미 볼 때까지 다 봤어요. 그래서 재조사 결정이 떨어져서 다시 가서 부과처분 등이 부과 취소하거나 감액 규정 등이 떨어졌을 때 그거에 대해서 하는 경우, 그때는 이거에 대해서 과적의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얘는 볼 때까지 다 본 상태로 이제 다음 단계 넘어가야 되는 그런 케이스니까 이때도 대상이 제외한다고 돼 있는 거. 그래서 요거를 빠뜨리지 않고 쓸 수 있으면 좋겠다. 이건 한 3개만 외우라가 아니라 다 외웠으면 좋겠다. 납세범 삼상제라고 해서 대상 제외하는 거 반드시 정리해 놓으시면 되고요. 자, 추가로 과세고 통지해야 되는 경우다 하는 것도 좀 더 잡아서 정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00만 원 이상인 경우다 들어가 있고 등등 들어가 있는 것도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판례에서 나왔던 내용은 뭡니까? 요 1번, 그 다음에 여기 4번에 대한 내용이 판례에서 연결돼서 이제 나올 수 있는 얘기가 되는 거지. 자, 지금 요때 과세고 통지를 하는 요 시점. 그러면 이제 과적의 기회가 주어지는데 요 시점에 봤더니 납부 기한 전 징수사유가 없었어요. 등 배제 사유가 없었어요. 없어가지고 이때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30일 내에 과적을 넣어라고 기회를 주고 있는 사이인데 이때 갑자기 납부 기한 전 징수사유가 발생하게 된 거야. 그러면 야, 안 되겠다. 너 과적의 기회를 못 주는 거니까 이때 바로 부과처분을 유보하지 않고 해버리겠다. 이건 가능하다 아니다? 가능하다. 가능하다. 이때 이런 사유가 발생했으면. 그래서 납부 기한 전 징수사유가 발생했으면 이때는 이전에는 없었지만 이때 발생한다면 이때는 이 기간을 다 걷어버리고 부과처분을 바로 해서 급박하니까 이런 게 나오니까 여기 연결지어가지고 이때 과세고 통지 등을 할 때는 제척기간 만료가 3개월이 넘게 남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3개월이 이하가 돼버리는 거야. 그럼 이때도 역시 기회를 주지 않고 부과처분할 수 있냐? 그건 아니라는 거야. 다르죠, 성격이. 납부 기한 전 징수사유는 이때는 다른 어떤 기관에서 다른 세금 못 내갖고 압류 걸고 난리야. 그럼 얘는 못 기다리니까 바로 하겠다는 이때는 없었지만 이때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면 급박하니까 이때는 이런 기회를 안 주고 바로 하겠다. 가능하지만 제척기간 만료는 문언주의상 제척기간 만료가 이때 3개월 이하가 돼야지만, 그래야지만 3개월 이하일 때만 배제가 되는 거지 이때는 4개월 남았다, 3개월 열흘 남았다 그러면 이때는 가능한 거니까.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3개월 이하가 떨어진 건 그건 아닌 거야. 그죠? 이 두 가지 비교하는 거. 그리고 여기 아까 적어드렸던 불복 안 된다 이런 것들 가지고 판례와 곁들여지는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셨고 뒤에 청구 절차라든가 이런 것들은 잘 보시면 되고 이 중에 또 추가로 더 넣는다면 이제 국세청장한테 청구하는 가능한 경우 뭐 국세청장 해석을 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은 지방청장이나 세무사한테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다 이런 것들 금액 5억 이상 이런 것들 좀 잡아서 좀 더 플러스 알파 얹으면 좋겠고요. 30일 내에 결정한다고 돼 있고 쭉 아까 봤던 기본 틀 이렇게 돼 있고 조기경정 신청이란 것도 좀 잡아보시고요. 주제가 뭐 짧게 나름대로 슬슬 정리해놨으니까 그거 가지고 좀 외울 수 있는 것들은 많이 외우려고 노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례 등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게 이제 요거죠. 1번하고 2번이 강조 드린 겁니다. 요게 시험에 기출됐던 내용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 사유가 이제 발생해 버렸다. 바로 부과처분 가능하다. 근데 이거는 3개월 이하가 되는 거는 이때는 부과처분할 수 없다. 둘의 차이를 말씀을 드렸고요. 대상이 아니다. 이거 적용, 이것도 말씀드린 거네요. 두 가지 가지고 보시면 되겠고요. 나머지는 좀 더 얹어갖고 볼 수 있으면 봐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게 국기법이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법인세법 쪽으로 넘어가서 내용들. 법인세법 워낙 방대하잖아요. 그중에 나름대로 알맹이 내용으로 여러분 세무회계 열심히 공부하시니까 그런 것들과 겹치는 것들 빼고 알맹이 내용으로 뭔가 세법학적인 요소가 있는 것들 찾아가지고 그래서 법인세법도 같이 이제 공부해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